안녕하세요, 태지쌤입니다. 오늘은 알큐 로봇 백이십 단계에 있는 축구봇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모습은 이제 이렇게 생겼고요. 아랫부분을 보시면 여기 아래쪽에 회전 모터가 있고 회전 모터에 이렇게 바퀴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바퀴가 두 개밖에 없어요. 대신 여기 보시면 여기 앞쪽에 볼 프레임 있고요. 여기 배터리 있는 부분에도 뭐가 있냐면 볼 프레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퀴 앞과 뒤에 볼 프레임을 달아놔서 어, 앞뒤 균형을 잘 맞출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앞부분을 보시면 좀 특징적인 부분이 바로 이건데요. 스마트 서보 모터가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서보 모터. 얼마 전에 알아봤던 이거는 이제 천우로봇 축구봇인데요. 천우로봇 축구봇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고무줄을 달아놔서 고무줄의 탄성력으로 축구공을 이제 밀어내는 방식이었고, 이 알큐 로봇의 축구봇은 이 고무줄 방식이 아니라 어, 스마트 서보를 이용해서 공을 이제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자, 그래서 이 스마트 서보는 회전 모터하고 생김새는 굉장히 비슷해요. 이게 지금 서보고 이게 이제 모터인데 생김새는 비슷한데 말 그대로 스마트 서보 모터는 앞에 스마트라는 단어가 붙, 붙었잖아요. 굉장히 똑똑하다는 뜻이죠. 이 회전 모터는 그냥 무식하게 그냥 열심히 돌기만 해요. 이 회전 모터는. 그런데 스마트 서보 모터는 말 그대로 아주 똑똑해서 정확한 각도만큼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현재 이 상태에서 스마트 서보는 딱 여기까지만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만큼만 움직여 라고 어, 명령을 받으면 딱 이만큼만 움직이는 거예요. 어, 회전 모터는 그냥 무식하게 그냥 쭉 돌기만 하잖아요. 빠르게. 그런데 스마트 서보는 이렇게 정확한 각도만큼만 움직여줄 수 있다. 이걸 이용해서 축구공을 이제 차는, 이 축구공을 차는 동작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축구 로봇을 가지고 축구 게임을 할 때 어, 같은 편 내에 쓰러진 팀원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 쓰러진 팀원을 이 앞에 있는 이 부분을 이용해서 그 상대방이 쓰러진 로봇을 들어올릴 수 있는, 다시 일으켜 세워줄 수 있는 그런 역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천우 로봇과 가장 큰 차이점은 드리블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자, 한번 볼게요. 이 상태에서 리모컨의 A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드리블 합니다. 자, 그쵸? 이렇게. B도 마찬가지인데 B로 하게 되면 이제 방향이 반대 방향이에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드리블이 가능하다는 점이 좀 특징적인 부분이죠. 그 다음에 이제 앞에 스마트 서보를 한번 움직여 볼게요. 이번에는 앞에 스마트 서보가 움직이는 모습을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이제 이런 식으로 스마트 서보가 움직이는 겁니다. 앞에 이제 공이 있으면 이걸 이용해서 뻥 찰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바로 이 접촉 센서가 달려 있습니다. 양쪽에 이렇게 접촉 센서가 달려 있는데요. 접촉 센서가 하는 역할이 뭐냐면 샵 일을 눌렀을 때 접촉 센서를 눌러볼게요. 음, 이렇게 멜로디 소리가 나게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습니다.